안녕하십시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승민 씨 오랜만에 또 뵙네요. 잘 지냈어요?
아니 뭐 그럭저럭
네, 아유, 얼굴 보기 좋네요. 아니, 예, 오늘 또 우리 또 한, 한 달 만에 봤잖아요.
오랜만이죠.
그죠?
거의.
거의 한 달 만에 봤으니까.
예.
아, 근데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좀 승민 씨 관련해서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질문 좀 몇 가지 해도 될까요? 승민 씨에 대해서?
예, 좋죠.
괜찮아요? 왜냐면 승민 씨가 아 진짜 특이하잖아요. 한국말 너무 잘하고 유튜브까지 하고 하니까 제가 좀 궁금한 게 있었는데 좀 간단하게 뭐 자기소개나 지금 승민 씨가 하고 있는 채널 좀 소개를 해주실 수가 있어요?
네. 아유, 일단 질문 답하기 전에 약간 채널 뺏긴 기분인데요.
네. 음. 아, 오늘은 제가 이 채널 주인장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예, 뭐 저는 이제 유튜브에서 말레이 현지인 승민초이라는 채널 운영하고 있고요.
음.
뭐 여행 관련 컨텐츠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행 관련 콘텐츠. 말레이시아 여행이에요?
어, 요즘은 제가 말레이시아에서 쿠알라룸푸르에서 살고 있어가지고 어, 당분간 말레이시아에서 여행하면서 로컬 현지인들 뭐 어디 식당이라든지 뭐 hot place라든지 아니면은 약간 숨, 숨은 뭐 장소라든지 맛집 찾아보는 그런 컨텐츠를 이제 위주로 하고 있고, 또 가끔씩 제가 뭐 브이로그 약간 이런 일상 브이로그 그런 것도 가끔씩 올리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어. 오. 음. 음. 어, 저 봤는데 재밌었어요. 예.
아, 재밌어요.
저는, 저는 재밌었어요. 예.
아,
이 말레이시아 정보를 알 수 있고, 또 한국말도 너무 잘하시니까 한국 분들이 아마 보시면 너무나 좋은 정보가 될 것 같고, 예.
아유.
재밌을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아까 그 제 채널에 대한 정체성 그 물어보셨잖아요.
네.
저는 다른 거는 어떻게 보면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한국말밖에 없으니까 최대한 한국말 하면서 예, 지금 이 채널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러면은 그 주요 콘텐츠가 그러면 여행인 거예요?
그죠, 그죠.
아, 여행 콘텐츠가 주요 콘텐츠다.
여행.
그러면 이 채널 언제 만든 거예요? 개설 시기가 언제예요?
아, 이거 서사가 좀 길어요.
어,
제가 원래는 코로나 후에 제가 뭐 직장 다니면서 취미 생활로 뭐 할까 했었는데, 안 그래도 제가 예전부터 계속 이런 컨텐츠, 유튜브 이런 거, 뭐 예능 이런 거 워낙 좋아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까 해서 이십, 이천이십일 년도인가 제가 제가 개인 방송을 했어요.
네. 음, 네. 네. 음, 음, 그때 만든 거예요? 아, 네.
했었어요. 그때 트위치라고 했었는데 트위치 하면서 영상도 몇, 몇 개 좀 올리고, 근데 그때는 좀 쉽지가 않았어요. 왜냐면 이제 아무리 생방송이라고 하- 해도 네.
음,
이게 안 뜨면은 뭐 시청자 수가 별로 없으면은 좀 재미가 없고 나올 게 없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그거 취미로 한 일, 이 년 한 삼 년 정도 했던 것 같은데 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접었어요.
그쵸, 그쵸. 음,
접었는데 제가 또 작년 연말까지 회사 다니다가 또 올해부터 제가 쉬고 있잖아요.
네. 네.
쉬니까 어 옛날 거 유튜브 다시 해볼까?
음,
해가지고 그러면은 이번에 좀 다르게 이제 컨셉을 잡아서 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그래서 채널은 예전에 있었던 채널이고 영상은 올해 삼월부터 올리기 시작했어요.
음, 네. 음, 아, 그랬군요.
여행하는 거를.
그러면은 주 시청자층이 뭐 누구예요?
제가 또 아까도 얘기했듯이 제가 할 수 있는 건 한국말밖에 없으니까 최대한 한국인 타겟으로 하고 있고 한 칠 대 삼?
네. 네. 아,
그러니까 한국은 칠, 뭐 다른데 뭐 말레이시아, 뭐 다른 나라 등등 한 삼 정도 예, 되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음, 음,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런 콘텐츠 주제를 선택하게 된 뭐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음, 여행이라는 주제가요.
예, 예.
제가 엠비티아이가 E인데 E, E는 약간 외향적이고 약간 밖에 돌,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잖아요.
어, 이해요. 어, 그렇죠. 네. 네.
근데 저는 한동안 조금 뭐라 그러지 뭐, 뭐 물론 중간에 코로나도 있고 뭐 회사 다니면서 바빠서 바빠가지고 그런 것도 있고 약간 많이 다니지를 못했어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약간 어, 마음 한편에 약간 한이 남아서 아 이왕이면은 돌아다니면서 영상도 좀 찍자 해가지고 그래서 여행 콘텐츠를 선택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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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구나. 한이 남아서?
한이 남아서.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승민 씨 그 채널을 한 문장으로 어떻게 좀 표현을 할 수가 있을까요? <laughs>
음, 사실 이게 그 한 문장은 이미 제 채널 어, 이름이 돼 있어요.
네. 어, 말레이 현지인 승민.
말레이 현지인 승민. 예, 저의 자체를 보여주는 이런 채널이니까.
어, 음. 아, 오케이. 그게 또 한 문장으로 설명이 되겠네요.
예, 맞아요.
어, 그러면은 이게 뭐 좀 중, 중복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콘텐츠 제작을 시작하게 된 계기나 특별한 뭐 순간, 순간이 있었나요?
예, 예. 이것도 아까랑 어떻게 보면 약간 비슷한 질문이긴 한데 좀 더 이제 풀어서 얘기해 보자면은 제가 이런 콘텐츠 워낙 좋아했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
제가 그 한국 가기 전에 준비하면서 저희 교수님, 한국어 교수님이 약간 이런 예체능 이런 분야에서도 약간 조금 뭐 한 분이세요.
네, 네.
콘텐츠 관련해서는 조금 열려 계신 분이에요.
음,
그래가지고 그때는 어떻게 보면 직접적으로 제가 컨텐츠 영상 찍고 편집해서 올려서 만들었던 게 그때 이천십칠 년도에 그때 제가 한국어 처음 배웠을 때 권유를 받아서 시작하게 됐던 걸로 예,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계기가, 계기가 있었군요.
예, 워낙 이제 관심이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면 한번 해봐라.
네, 네.
뭐 생각만 하냐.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또 있잖아요.
음, 시작이 반이다. 맞아요. 맞아요.
그 계기로 어, 어떻게 보면 처음 시작하게 됐던 것 같아요.
어, 음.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음, 콘텐츠를 만들면서, 어, 가장 몰입되거나 가장 즐거웠던 좀 그런 순간이 언제예요?
음, 이게 제가 말레이시아에서 다니면서 쿠알라룸푸르도 이제 크니까 한번 가보지 못했던 장소는 아무리 제가 현지인인데도 처음 가본 거니까 그런 거 보면서 좀 신기한 것도 있더라고요.
네. 그죠? 음, 네. 음,
돌아다니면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그거 하면서 예, 좀 신기하고 재밌어요.
음, 아, 그렇구나. 시청자랑 시청자와의 인상 깊은, 어, 소통이나 아니면은 뭐 그동안 뭐 겪었던 경험, 시청자와의 소통이나 경험, 좀 그런 게 있나요, 혹시?
예, 예. 아, 요거는 딱 바로 여기 산증인 여기 있잖아요.
아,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예, 또 어떻게 보면 뭐 물론 오늘은 일일 주인장은 여기지만 예, 시- 실제 주인장은 저잖아요.
아, 저네요. 어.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제가 초대를 했던 이유가 예, 이 질문 때문에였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저도 신기했어요. 예, 정말 유튜브 이런 컨텐츠 제작이라는, 어, 요 분야 덕분에 이렇게 승민 씨도 알게 되고, 승민 씨도 저를 알게 되고, 아, 이게 또 좋은 예가 되겠네, 진짜.
예,
어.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때 딱 영상 올린 지 한 한 달밖에 안 됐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영상 한 세네 개밖에 안 했던 건데 예, 댓글 달아가지고 어, 저희는 매일 확인하잖아요.
맞아요. 그랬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죠.
가끔 확인하면은 뭐 프로필 가끔 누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누르니까 어 이게 오만 팔천 명인가 구독자 어 갑자기 이분은 왜 저한테 이런 댓글을 남겼지 해가지고 바로 바로 디엠을 왔더라고요.
아. 그죠. 말 그대로 저는 소통을 하고 싶었어요.
예.
예. 승민 씨랑.
예, 그래서 뭐 물론 아, 뭐 다니엘 형님인 경우도 있고 그리고 제가 예전에 잠깐 트위치 방송을 했을 때 그때 뭐 가끔씩 이제 어, 방송에 들어와서 채팅 쳐주시는 형님이 계셨, 계셨어요.
네. 네. 오.
그 형님은 그 예전에 그 말레이시아 동말레이시아 쪽에 사바인가 타와오라는 지역에서 한번 사셨던 분인데 제가 한번 뭐 무슨 그 계란 뭐 먹는 영상 올렸는데 댓글 다시더라고요.
음. 아, 정말요? 어. 네. 음.
어, 약간 낯이 익은데 보니까 어, 예전에 어, 봤던 사람이네 하면서 어, 또 다시 약간 예, 보게 된 그 시청자도 한, 구독자도 한 번 계셨어요.
어. 아, 진짜요? 음. 음. 아.
그래가지고 이런 것도 신기하더라고요.
아, 또 그런 경험이 있으시군요.
예, 예.
시청자와의 그런 경험이 있으시군요. 아.
뭐 형님은 어떠세요? 그 시청자랑 뭐 이런
저요. 어, 저도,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하는 사람으로서 시청자와 소통을 하고 실제로 만난 경우도 많아요.
예, 예, 음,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실제로 시청자와 만나서 예, 이야기 나누고 서로 알아가고 서로, 서로 응원하고 서로 응원해주고, 예, 그래서 저도 그런 좋은 경험을 많이 가지고 있죠.
음.
예, 승민 씨처럼, 예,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콘텐츠 제작하는 일이.
그래서 그쵸 이제 저희랑 같이 하면서 상부상조하면서.
네, 맞아요. 상부상조하면서 또 지금 저희 이렇게 또 저희 만나서 서로 이렇게 도우면서 응원해주면서 이 영상도 만들고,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좋죠, 좋죠.
맞아요. 그러면은 이제 승민 씨는 새로운 콘텐츠를 기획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가 뭐예요?
음.
생각했을 때.
사실 이게 꼭 굳이 짚자면은 만약에 저희 컨텐츠 한다 그러면은 꼭 기획부터 하고 영상 찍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사실 그렇게까지 일일이 따지면은 하려면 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쉽- 자연스럽게 하려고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영상 찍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그것도 어떻게 보면 기획의 한 단계잖아요.
아, 그죠. 그죠, 그죠. 네. 예, 예, 예. 네.
뭐 찍고 뭐 편집하고 올리고 그 단계잖아요.
음,
근데 저희 아까 <laughs> 촬영 전에 그냥 잠깐 얘기하다가 제가 영상 많이 찍었고 찍어놨던 영상 한 지금 묶여있는 게 한 여섯, 일곱 개 정도 있어요.
네. 네. 어, 빨리, 빨리 풀어야겠네요. <laughs>
그래서 이 얘기가 왜 했냐면은 그 영상 중에 최소 한 개를 못, 못 올리고 있어요.
네. 어,
아무리 봐도 아무리 편집을 살려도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재미, 재밌게 안 나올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딱 어제도, 어제가 아니죠. 오늘 아침 새벽, 새벽 한 세네 시까지 뭐 편집하다가 딱 영상 보니까, 아, 이거는 과연 편집해서 살려가지고 올리면은 재밌을까?
아이고, 열시, 열심히 하시네요. 어, 예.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까가 뒤로 하고 과연 이거 재밌을까?
음, 음, 음.
그것도 있고, 뭐 물론 가끔 저희가 했던 영상을 저희가 재밌고 시청자들이 구독자들이 안 재밌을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럴 수 있죠.
그런 것도 가끔, 가끔이 아니라 항상 고민이죠.
아,
그래가지고 최대한 제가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소비자 니즈라고 하잖아요.
고객 니즈.
고객, 고객 니즈.
예.
예. 근데 저희는 이제 구독자 니즈, 예, 보고 싶은 거 아니면 뭐 선호하는 컨텐츠를 어떤 거 있을까?
<laughs> 구독자 니즈. 예.
뭐 여행하면은 어떤 여행을 하는 게 좋을까?
맞아요.
그래서 뭐 흔히 많이 얘기하는 거 뭐 기차 여행 좋아한다 라든지 그런 것도 고려하면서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아, 참 저랑 비슷한 고민을 하시네요.
네.
저도 항상 그- 그런 이제 고민을 하고 있고, 맨날 생각하고 있고, 어떻게 하면은 구독자 니즈에 맞춰서 재밌는 영상을 만들까 항상 고민하기도 해요.
그래서 항상 이제 그거 뭐라 그러지? 저희한테 숙제죠.
저희의 숙제죠. 예, 저희의 숙제고 해야 될 일이고, 그래서 콘텐츠 크리에이트, 크리에이터인 거죠.
네.
예, 화이팅 합시다.
그래서 아유, 파이팅.
아, 그리고 한국 문화랑 K 콘텐츠 이 중에 가장 큰 영향을 준 것은 뭐예요?
음.
승민 씨한테?
음. 아까도 조금 언급을 했었는데 제가 뭐 예능 이런 거 좋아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어, 맞아요. 네.
예능도 그렇고 뭐 유튜브도 많이 보고, 예능이라 하면 아는 형님은 엄청 많이 좋아해요.
네. 네. 어, 아는, <laughs> 어, 그 저도 되게 좋아하는데.
집에서 이십사 시간 틀어놓고 잘 때도 틀어놓고 자요.
헐. 아, 이십사 시간이요?
네, 오늘 저희 촬영 날 기준으로 지금 오늘 일요일 날이잖아요.
예.
어제 토요일 날 방송했던 날이에요.
예. 예.
근데 어제 편집하느라 바빠가지고 본방 사수는 못했고요.
어, 예.
다시 보기도 못했고요. 아마 오늘 저녁에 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오늘 또 재밌게 또 보셔야겠네요, 또.
예, 이제
결국에는 K 컨텐츠가 더 큰 영향을 준 거네요.
예, 예. 그죠, 그죠. 그리고 또 저희는 유튜버잖아요.
네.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저랑 뭐 관련 컨텐츠, 비슷한 컨텐츠 하는 사람들을 볼 수밖에 없죠.
맞아요. 네.
이게 다른 이유는 없죠. 그냥 공부하려고 아, 이 사람은 어떻게 하- 하고 있는지 보는 거죠.
음.
재미도 챙기면서 약간 공부도 하면서 그러, 그러고 있죠.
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앞으로, 이제 앞으로 한국 문화랑 관련해서 어떠한 컨텐츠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예. 음, 정확히 어떤 컨텐츠는 말씀 정확히 못 드리고요.
앞으로.
근데 큰 틀로 계속 여행을 다니면서 할 거긴 한데 또 제가 뭐 한동안 한국에서도 살았고요.
음. 네. 네.
또 한국 회사도 뭐 다닌 적도 있었고요.
음, 음,
이제 어느 정도 한국 문화를 잘 알고 있잖아요.
음. 네.
또 그러면서 제가 또 현지 말레이시아잖아요.
음.
이 서로의 문화를 가지면서 뭐 여행 다니면서 제가 흔히 제 채널에서 제 영상에서 얘기했던 게 예를 들면 뭐 어떤 음식을 먹, 먹었을 때는 어, 한국에서는 이런 거 있다더라 얘기도 해주고 말레이시아는 이런 음식은 한국 이런 한국, 한국 음식이랑 비슷한 거 있더라.
음. 네. 네. 음.
약간 그런 위주로 예, 여행을 다니면서 하지 않을까 싶고요.
음. 음. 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또 한 가지는 이제 한국을 꼭 갈 거예요.
오, 재밌겠다.
어, 한국을 꼭 가죠.
한국에서 이제 승민 씨가 막 영상 만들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어,
예, 거기 한국 사람들도 신기할 거 아니에요, 이제.
어, 그러니까요. 저는 아직 완전 계획도 아직 없지만 그냥 간다는 계획만 있고 정확히 언제 갈지는 없지만 그래도 지금 약간 흥분이 돼요.
예. 음, 흥분이 돼요.
생각만 해도.
언제 갈 거예요?
몰라요.
<laughs> 아직 몰라요?
몰라요. 그러다, 그러다가 한 거의 십, 십 년 만에 간 거 아닐까.
예. <laughs> 아유, 예, 최대한 빨리 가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렇게까지 아닐 것 같아요. 네, 최대한 빨리.
음,
만약에 오래 간다 하더라도 거의 오 년 만에 가는 거거든요.
네. 오 년 만에. 와, 오랜만에 가네. 음,
또, 아, 제가 하고 싶은 것도 뭐 어떤 거냐면은 여기는 말레이시아지만 이게 또 이제 전 세계에서 널리 이제 퍼진 이런, 이런 한류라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말레이시아에서 찾아볼 수 있는 이런 한국 문화라든지 이런 거 위주로도 한번 예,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나중에 뭐 시간 되시면 같이 예.
예, 아, 좋죠, 좋죠. 좋습니다. 이제 이, 이번 요 인터뷰 이후에 채널을 이제 어떻게 성장시키거나 발전시킬 계획이세요?
음, 이, 이, 이 질문은 어떤 거냐면은 어릴 때 부모님이 약간 저한테 하는 질문, 너 커서 뭐 될래?
네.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되게 막 뭐, 모르겠죠?
마, 맞아요. 뭐 물론 열심히 하는 거죠.
네.
최대한 아까 얘기했던 게 뭐 재밌는 거 찾으면서 신기한 거 찾으면서 하면서 이제 열심히 하면은 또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아,
이게 노력을 배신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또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 이 말을 이해하는 게, 진짜 방금 제가 질문 드린 것처럼 뭐 어떻게 성장시키고 어떻게 발전시킬 계획이냐 제가 여쭤봤었는데, 사실 그런 계획을 막 미리 뭐 생각하는 것도 좋긴 한데, 제일 중요한 이 내가 앞으로 어떤 길로 가야겠다 하는 길, 요것만 딱 정하고 그냥 가시면은, 예, 충분히, 예, 예, 그게 더 중요하지.
네, 네네네. 그거 그거 정하면서 현, 현실을 열심히 사는 거죠. 사는 거죠.
아, 맞아요.
예, 저는 그런 것도 있어요.
그쵸. 그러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생각했을 때도.
현생을 열심히 살아야 또 미래가 있는 거고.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현생을 잘 살아야 <laughs> 미래가 있는 거 맞아요.
맞, 맞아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처럼 열심히 계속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예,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 혹시, 예, 이제 승민 씨가 만드시는 이런 콘텐츠를 통해서 시청자들한테 전달됐으면 하는 메시지가 혹시 뭐 있나요?
예. 오, 벌써요. 음, 음,
네.
어, 또 저희 채널 이제 구독자분들은 이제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한국인이어가지고 시청자층은 거의 한국이라 뭐 물론 알고는 계시겠지만 멀리서 전 세계에서 뻗어나가는 이런 한국 문화가 무시 못하는 게 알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전 세계에서 한국을, 한국 문화를, 한류를 이제 열광하고 좋아하는 사람이 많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렇죠. 예. 네. 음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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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그런 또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군요.
네, 맞아요. 안 그러면 왜 제가 괜히 어, 한국말로 이제 여- 영상을 찍어요.
아, 맞아요. 예.
그냥 편하게 말레이어로 하면 되잖아요.
어, 어, 되게, 그렇죠.
굳이 왜 한국말로 하냐, 이런 거잖아요.
어, 와, 되게 한국 시청자분들 니즈에 맞는 <laughs> 지금 걸 하고 계신데요?
그죠?
예, 이미?
그죠?
예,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예, 뭐 그거는 한 가지.
예, 어, 알겠어요. 또 그런 또, 아, 의미 있는 또 메시지가 있네.
아까 처음 얘기했던 것도 제가 한이 남아서 예, 최대한 다니면서 구경도 하면서
음, 그 하늘, 네, 네, 네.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그 한을 꼭 푸시기 바라고, 또 시청자분들을 위한 니즈에 맞춰서 또 재밌는 컨텐츠 앞으로 계속 만들어주시고, 저도 계속 시청하고 응원할 테니까 우리 저도, 저도 <laughs> 예, 화이팅하고 <laughs> 승민 씨도 화이팅하고 우리 둘 다 화이팅 합시다.
예, 아, 화이팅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예, 아, 오늘 이렇게 제가 진행을 해봤는데 사실 예, 농담이었고요. 예, 그 승민 씨가 예, 주인입니다. <laughs> 저는 그냥 도와드린 거고 예, 아, 재밌었어요.
예, 오늘 컨셉이 이런, 이런 겁니다. <laughs> 아무튼 뭐 채널 주인장은 저고요.
<laughs> 맞습니다.
예, 저 다시 채널 주인장으로 돌아가면서 어, 오늘 이제 저희 K-influencer 첫 이제 본 미션 어떻게 보면 이제 하게 된 날이거든요.
네, 예. 어우, 아, 그렇군요.
예, 또 이전에도 뭐 한두 번 도와주신 적도 있, 있으셔가지고 또 아까 했던 질문들을 어떻게 보면 또 해당이 되는 이제 되신 분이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예, 약속 잡아서 같이 이제 초대해서 섭외를 해서 출연, 출연료는 없지만 이제 커피 이런 거 다 제가 샀어요.
아, 아, 예. 그럼요. 저도 해당이 되죠. 네. 네. 아유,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아이, 우리끼리 뭐 무슨 출연료에 무슨, 아이. 네.
예, 그렇죠, 그렇죠. 저희 뭐 아까 고랭 비상도 제가 샀고요.
아, 예, 맛있게 먹었어요. 예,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예, 그거는 이제 나중에 채널에서 올라갈 거고, 아무튼 어, 다른 영상은 뭐 여행이나 이런 영상은 제 채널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예. 예. 네. 네.
그리고 저희
다니엘과 꽃들입니다.
예, 저희 구독자도 한 번씩 이제 놀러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오늘 도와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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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아, 재밌었습니다.
아유, 오늘도 재밌어요.
네, 재밌었습니다. 네. <laughs>
자, 또 마무리해야죠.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